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오늘은 object에 길다란 shadow를 만들어버리는 롱쉐도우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길다란 그림자가 있는 long shadow를 표현하기 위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object를 이렇게 만들었다면 해당 object를 선택해서 컨트롤 숫자 2로 lock을 먼저 걸어 두시고요. 그리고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만들게요. 색깔을 일단 어두운 걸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직접 선택 tool을 선택해서 이 친구들 변을 하나씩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뒤쪽에 그림자처럼 보이게끔 방향을 바꾼 다음에, 그리고 이 친구들을 제일 뒤로 내리면 이렇게 그림자를 표현할 순 있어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object 모양이 복잡하거나 곡선 등이 많으면 이런 방식으로 long shadow를 표현하기엔 아무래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알려드릴 이 방법을 이용하면 단 한 번의 preset 등록을 통하여 어떤 모양이건 간에 정말 쉽게 long shadow를 적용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방법은 일러스트레이터 18강에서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강좌를 정주행 하신 분들이라면 아, 기억나요? 하실 거예요. 자, 아무튼 롱쉐도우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픽 스타일로 등록을 해버릴 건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는 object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 object는 글자건 도형이건 뭐건 상관없지만 처음에만 도형으로 만들어서 스타일 등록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물론 글자로 해도 되긴 하지만 스타일이 조금 이상하게 등록이 되거든요. 그래서 toolbox에 있는 Rectangle tool을 꾹 눌러서 여기 밑에 있는 Star tool로 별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Star tool을 다루는 방법도 앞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적당히 모양을 잡은 다음에 이 친구는 가운데 정렬을 하고요. 그림자가 돼야 되니까 적당히 회색 계열의 색깔을 깔게요. 이제 이 친구를 그림자처럼 쭉 늘리기 위해선 일정한 간격만큼 여러 차례 복사된 과정이 필요해요. 그 과정은 상단에 Effect, Distort and Transform, 그리고 Transform을 통하여 할 수 있고요. 일정한 간격만큼 여러 차례 복사를 시켜 그림자처럼 늘려야 하니까 다른 곳은 그냥 두시고 여기 있는 Move, 이 Move에서 Horizontal과 Vertical, 그러니까 가로 세로 방향으로 0.1mm씩만 이동을 시키도록 할게요. 그리고 옵션은 Transform Object만 활성화시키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Preview를 활성화시킨 다음 이제 여기 있는 카피, 이 카피의 수치를 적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만큼의 그림자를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다가 100을 입력하고 탭을 누르면 이렇게 100개가 복사된 그림자를 볼 수 있고요. 뭐 더 길게 하고 싶다 하시면 300을 입력하고 탭을 누르면 가로 세로 0.1mm씩 300개가 복사된 쭉 늘어난 그림자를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만큼 그림자를 만들었다면 그냥 OK를 누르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그림자가 겹쳐지면 예쁘게 보이게끔 Transparency 패널에서 Blend Mode도 Multiply로 적용을 시키고요. 이제 그래픽 스타일이 적용된 해당 object를 그대로 그래픽 스타일 패널로 끌어다 놓으면 되는데요. 항상 패널이 안 보인다 하시면 상단에 있는 윈도우 메뉴에서 모든 패널들을 불러올 수 있어요. 아무튼 그래픽이 적용된 object를 잡아서 그대로 그래픽 스타일 패널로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해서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등록시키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해두면 쉽게 long shadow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어떠한 object건 하나 만드시고요. 뭐 글자로 해볼까요? Long shadow니까 long이라고 입력을 하고 글자 크기도 조금 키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림자를 만들어야 하니까 해당 object를 그대로 ctrl C, ctrl B를 통하여 뒤쪽으로 하나 더 복사를 시킬게요. 그러니까 뒤쪽에 같은 위치로 object가 하나 더 깔려있는 상태예요. ctrl C, ctrl B를 통하여 뒤쪽으로 하나 더 복사를 했다면요. 이제 그저 그래픽 스타일에 등록을 해둔 이 그림자 스타일 있죠. 이 스타일을 누르기만 하면 뾰로롱 이렇게 long shadow 효과가 아주 쉽게 적용이 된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림자의 색상에 gradient를 넣고 싶다 하시면 위쪽에 있는 글자 object만 잡아가지고 컨트롤 숫자 2로 lock을 건 다음에 다시 잡아보면 뒤쪽에 있는 그림자 object만 잡히겠죠. 이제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gradient 주는 방법을 통하여 이렇게 gradient도 적용을 할 수 있고요. 혹여나 그림자 길이를 수정하고 싶다 하시면요. 옆에 있는 Appearance 패널로 가셔서 적용했던 Transform, 이 Transform 글자를 누르면 앞전에 적용했던 수치 그대로 값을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Preview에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만큼 카피를 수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 길이도 아주 쉽게 변경을 할 수 있답니다. 어때요 여러분? Pen tool을 이용해서 직접 그림자를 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렇게 그래픽 스타일 등록을 통해서도 그 어떠한 모양이건 간에 버튼 한 방으로 아주 쉽게 long shadow를 만들 수 있답니다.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의 모든 tutorial은 강좌의 기획상 1강부터 차례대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여나 정주행을 하고 계시는데도 이번 내용이 처음 배우는 내용 같다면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물론 꼭 따라도 해보시고요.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우디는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예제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 아 맞다, 구독.